학생 개별화 교육을 위한 클래스팅 AI 궁금하시죠? 알려드릴게요. 클래스 과제는 선생님이 내준 과제가 모두 확인됩니다. 선생님, 수업 과제 평가 등의 다양한 콘텐츠를 활용해보세요. 에이아이 선생님 쌤의 추천 강의는 과목별로 나에게 꼭 맞는 맞춤 강의가 추천되는데요. 이 중 내가 듣고 싶은 강의를 자유롭게 선택해 들을 수 있습니다. 정말 좋죠? 학생 개별 학습 수준에 최적화된 강의를 맞춤형으로 추천해주며 머신러닝 기술을 이용하여 학습 시 성취도 변화가 가장 높을 강의부터 예측하여 우선적으로 추천됩니다. 궁금하시면 바로 시작해보세요. 쌤 추천 참고서 또한 학생 개별 수준에 맞게 추천해줍니다. 과목별로 원하는 참고서를 각각 선택할 수 있는데요. 학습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본문, 퀴즈 등 다양한 형태의 학습 콘텐츠가 제시됩니다. 이제 더 이상 공간에 구애받지 말고 원하는 곳에서 공부하세요. 클래스팅 에이아이는 자습 시간, 수업 전후, 학교와 가정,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학습할 수 있으니까요. 코스 전체 보기를 통해 참고서에 대한 설명과 전체 목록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쌤 과제는 수학, 사회, 과학을 중심으로 문항을 제시하고 학생의 답변에 따라 다음 문제를 결정하는 반응형 테스트를 통해 학습 수준을 실시간으로 진단합니다. 신기하죠? 응답 즉시 정답과 오답 노트가 제공되는데요. 학생별로 개선이 필요한 부분에 집중함으로써 보다 효율적으로 공부하고 실력을 가장 빠르게 높일 수 있답니다. 진짜일까요? 확인해보세요. 나의 수준에서는 과목별 점수와 변화 추이가 그래프로 제공됩니다. 학교 지역 전체 가입자를 기준으로 현재 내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며 영역 아래 점수를 클릭하면 과목별로 각 영역의 백분율과 정답률이 확인되고 학습하기를 통해 관련 강의 및 참고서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클래스팅 AI, 여러분과 함께라면 우린 최고의 파트너가 될 거예요. 함께 성장하는 모습 기대해봐요.